말하는 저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응? 아직도 도착 안 했어? 거의 다 왔어. 이 근처 정원인 것 같아. 어라? 아닌가? 에? 깜짝이야. 말하는 저택. 시작합니다. 어디 보자. 전에요? 일단은, RPG에, 이런 RPG 쭈꾸루 게임 종류 중에 X키를 누르면은 뭐 아이템 창이라던가 그런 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다양하게 눌러봅시다. 아무것도 안 떠요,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랜턴이 있다. 열리지 않는다. 달려가기도 안 돼요. 오케이. 내려가 보도록 하죠. 에? 고양이다.
어라? 돌아왔네. 그런데 말이야, 부탁할 게 있어. 메이드가 날 막아서 돌아갈 수가 없어. 난 고양이라서 말도 안 통해. 좀 도와줄래? 저런 메이드가 있던가?
난 그보다 세이브를 하고 싶은데. 더러워. 그 지저분한 모습으로 다니시려고요? 냄새나는 물건이나 사람은 이 방에 들일 수 없습니다. 복도 건너에 목욕탕이 있으니까 거길 이용해주세요. <laughs> 더러워. 더러워. ESC도 안 되네요. 뭐 벌써부터 목욕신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라미님 6개 고맙습니다. 목욕 준비를 해야겠지? 꽤 오랜만인데. 녹이 슬어서 잘 안 움직이네. 그러니까 물이...
보일러는 작동하나?
좋아. 조금 기다려야지. 지금 갈아입을 별풍선을 가져오자. 이상마이님께서 별풍선 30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옷장에 옷이 있지 않을까? 누더기 옷은 그대로인데.
잉여래요.
님 한 개 고맙습니다. 다시 왔어요. 예? 목욕을 안 한 건가? 그렇구나. 옷을 <laughs> 챙겨야 되네요. 아, 목욕을 하려면 옷이 필요하죠. 여기 열려있네요. 어째서?
옷 조금 뒤져볼까? 대충 크기는 맞겠지.
챙겼어. 그럼 목욕을 하러 가는 건가? 예, 어머. 괜찮아. 2D니까. 상관없을 거야. 안 보여, 뭐. 그렇지. 잠깐만. 자면 안 되지. 이봐. 기록하시겠습니까? 우와, 기록은 이렇게 뜨는 건가? 고양이가 사라졌어요. 목욕한 사이에. 여자도 없어졌어요. 여자가, 왔다. 어서 오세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발보아의 집이랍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산드라라고 하죠. 돌아가고 싶으시다고요? 힘드실 것 같은데요. 돌아가고 싶다. 돌아가시려고요? 힘들 것 같은데. 아이템이 있다. 7. 낡은 옷. 찢어진 낡은 옷. 검붉은 얼룩이 묻어있다. 에? 그 캐릭터한테 가야 그걸 할 수 있는 건가? 여러 번 말을 걸면 상대방의 반응이 변할지도 모른다. 검은 고양이로 상황을 기록. 상처도 치료된다. 어? 잠깐만요. 방향키 엔터는 대시. 방향키와 엔터. 그렇구나. 이거네요. 오, 쉬프트를 꾹 누르고 있으면, 아하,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에? 이상한 게 있는데? 소파에 사람이 앉아있다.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 금고의 다이얼시. 내 자리? 아직 모르니까.
일단, 네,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여기 집을 나가야 되니까. 말하는 저택이지만, 저희가 무슨 말하는 저택에 흥미가 있겠습니까? 아이고야!
밖으로 나갈 수 없어.
네, 나갈 수가 없네요. 자물쇠가 걸려있다. 여기 자물쇠 걸렸고, 이쪽도 자물쇠가 걸려있고, 여기는? 안 가지고, 혹시 이쪽은? 들어가진다. 여기는? 문이, 꿈도 희망도 없는 문이구만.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관리가 철저한 거야? 이쪽은? 아, 왜 이래? <laughs> 왜 다 이러는 거죠? 여기도 잠겨있네? 혹시 그럼 여기도? 아니. 다르네. 여자한테 말 자주 걸어볼까? 역시 열리지 않죠? 아가씨에게 부탁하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열쇠는 주인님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주인님? 이 저택에 주인이 있다는 거군요. 돈 많은 갑분이요. 그 여자를 꼬셔서 친구로 만들어야 되는데. 오, 고양이다.
상황을 기록할래?
기록합시다.
빨리 나갈 수 있게 해줘.
여기는 자물쇠가 걸려있는 것 같다.
더빙걸 귀여워.
님 고맙습니다. 먹이를 준다. 잠깐 기다린다. 그러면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 반응을 하지 않네요. 에? 어? 잠깐만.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없어졌다. 에? 없어졌네? 말을 걸어도 뭐 아무 그게 없네요. 혹시 몇 번 눌러볼까? 어? 에? 바람의 나라 얼음이야! 이걸 다 모아서 화채로 만들면 열쇠가 떨어져 있다. 본관 열쇠. 오, 본관. 여긴가? 오, 진짜다! 어두워서 거의 보이지 않는다.
크아! 님께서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어서오세요. 여기 어둡지만 전 <laughs> 아니야. 어둡지만 전 잘 <laughs> 아니. 어둡지만 전 잘 갈 수 있습니다. 예. 안 열리네? 엄마야. 안 돼. 그만 때리란 말이야. 김오칭.
그래, 저희가 어두우니까 가보도록 하죠. 그 방해가 그 뭐였죠? 랜턴 같은 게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게이게이아님이, 게이님이 초콜릿을 100개나! 아이, 아유, 왜, 아유, 제 방에 게이가 많은데, 아유, 잘 오셨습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랜턴을 얻었다. 오케이. 초콜릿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으로 가서. 아, 그니까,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두워서 문이 있는지 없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 제 추측은 그렇습니다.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그렇네. 뭐야, 뭐야. 와! 아, 뒤를 노려버렸. 나무 상자, 쇠지레. 오, 아이씨! 등짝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몬스터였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일단 쇠지레 얻었어, 쇠지레. 근데 이 쇠지레 가지고 뭘 할 수 있냐고. 진짜. 오케이, 일단 하나 얻었으니까 세이브. 세이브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만, 야메테. 됐어, 됐어, 됐어. 설마 여기도? 여긴 뭐 아무것도, 여기도 얼음이 있네? 의자가 이동식이에요. 뭔가 불안하니까. 아, 저기서도 뭔가 나올 수도 있는데. 아, 하지만 이미 여기 옮겼으니까. 기름이 든 병을 얻었다.
네 힘으로 어디 열어보시지.
에? 그러면 쇠지레 같은 거. 아이템에서 4. 되네?
잠깐, 그걸로 때리려고? 진정해. 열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에? 오, 역시 등짝을 노리고 있었던 애가 있었네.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열어주겠네요. 오, 열렸다. 고양이다! 고양아! 빨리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세이브를 해줘야지. 너무 어두워. 등짝 노리는 애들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난 등짝을 노리고 싶지. 아, 왜 열리지 않는 거야? 잠깐만! 등짝 노리지 마! 안 돼! 안 돼! 옆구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저길 가면 안 되는 거네요. 예, 저쪽은 가면 안 되는 거네요. 등짝이 노려져서 망했네요. 저 안에 뭔가가 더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왼쪽에라든. 아이씨, 그만 때리라고.
씨, 왜 안 나와? 아씨, 왜 안 나오는겨? 오, 기모치하게 들어갔다. 여기는? 이 문은 약간의 충격을 주면 바로 부서질 것 같다. 몸으로 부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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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마. 아이템을? 되나보다. 쇠지름 같은 것을 이용해 부술 수 있을 것 같다. 에? 된 건가? 에? 뭐 아무것도 없네? 뭐야, 이거 왜 부순 거야? 아, 막 탈출이라던가 그런 건가? 잠깐만요. 이건 마치 마녀의 집을 연상케 하는 그런 건데. 인형을 가져가. 인형이 지금 없는데. 불이 붙어있다. 아, 그렇구만. 불이 아주 약간 있다. 랜턴을 이용해. 연료도 없는데 불이 붙어있다. 헐. 헐, 그럼 어떻게 하는 거지? 연료를 얻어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아, 여기 왜 온 거야? 어? 오, 열매를 뽑는다. 열매를 모두 뽑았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 있나? 시계는 3시 18분. 아, 3시 18분을 거꾸로 하면 3시 18분을, 3시 18분. 여긴 뭐지? 여기. 에? 에? 아! 아! 내가 왜 여기에 떨어진, 여기 안 들어가주는 곳이었는데? 잠깐만요. 고양이한테 세이브하고. 세이브. 여긴 뭐죠? 글자가 새겨져 있다. 벽에 문이 있어. 평범하게 볼 수 없어. 벽에 문이 있다고? 이쪽 벽을 말하는 건가? 벽에 평범하게 볼 수 없다. 평범하게 볼 수 없다면 뭔가 필요하다는 건데. 이 책장에는 모든 종류의 책들이 있어. BL이라던가 백합이라던가 레즈비언이라던가 게이라던가 그것들은 곧 내 지식이라고 할 수 있지. 그렇군. 두꺼운 백과사전이나 국어사전이 꽂혀있다. 의자?
이거 왜 안 되네. 여기는 자물쇠가 걸려있다. 그놈의 자물쇠, 자물쇠, 뭔 자물쇠를 이렇게 걸어놔. 에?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야다! 야다! 야! 야! 그만해. 그만하라고! 형이 느낄 줄 알았니? 야메테! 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몬스터가 나타났어. 아이씨, 그만해, 씨. 아! 느끼지 않아. 느끼지 않는다고. 와! 비밀의 문! 오, 뭐지?
에? 거울? 에? 에? 도망가! 에? 아.
오케이. 만났어, 만났어, 만났어. 거울에서 교복을 입은 아청아청한 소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제가 낡은 옷을 입으면 됩니다. 낡은 옷. 자, 갈아입어! 에? 왜 거기서 내 얼굴 봐라! 에? 와장창문. 거울이 깨져있다. 오. 오, 잠깐만요. 뭐, 아이템은, 뭐야? 아이템 따위 하나도 없잖아! 그럼 왜, 구식 변소? 잠깐만. 저 밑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머리털 같은 게 있는데, 잠깐만. 아니, 왜 이러세요? 아니, 왜 이러세요? 아니, 잠깐만.
<laughs> 다시 가볼까? 그럼 혹시 몰라. 아니네. 제길. 내려가자. 열렸다! 우와! 오, 인형이다! 여기에 있었구나. 그렇구나. 여기 문 열어보자. 이곳에서 문을 열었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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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형, 인형, 인형 가져가자. 인형을 얻었다. <laughs> 됐다. 이제 거기로 다시 가서,
거기로 다시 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문을 닫혀준 다음에,
그 다음에 기름이 든 병에 기름이 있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템에다가 6을 입력을 해줍니다. 6을 입력했어요. 인형을 여기다가 놔두게 되었죠? 놓았죠? 인형이 목이 떨어졌는데, 목을 뽑아버려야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를 열매를 뽑아보도록 하죠. 열매를 뽑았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0842.
됐어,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낡은 옷을 넣어볼게요. 낡은 옷. 오케이. 에? 어? 문이 열렸어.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에? 누군가가 요리를 하고 있어요. 에?
아, 안녕하십니까. 새로 오셨어요? 제가 조금 바빠서 그런데 지하창고에서 와인을 가져와 주시면.
내가 왜? 아니, 제가 왜 와인을 가지고 와야 되죠?
아, 안녕하십니까. 새로 오셨나요? 제가 조금 바빠서 그런데 지하창고에서 와인을 가져가 주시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와인을 가져가고 싶지 않아요.
아, 안녕하십니까. 새로 오셨습니까? 제가 조금 바빠서 그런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저씨.
아, 안녕하십니까. 새로 오셨나요? 제가 조금 바빠서 그런데.
뭐야, 자동호잖아. 짜증나. 잠금을 풀었다. 세이브해야지. 세이브, 세이브. 됐어. 라라라라라라라 여기 들어가 봐야지. 루루루루루. 으아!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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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아! 쥐가 제일 싫어요.
여기로 못 해두자. 모아놓고, 그 다음에,
안 돼, 안 돼, 안 돼! 와인을 얻었다. 와, 사라졌다, 사라졌다, 사라졌다. 오, 진짜 운 좋네요. 오, 용기에 독국물이라고 쓰여있다. 용기에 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 쓰여있다.
날 좀 보소. 님 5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용기에 고추라고 쓰여있다.
잠깐만. BJ가 방금 전에 발음이 좀 이상했는데.
그건 기분 탓입니다. 용기에 쥐약이라고 쓰여있다.
오. 독국모이!
독국물이 안 좋으시네요. 어허, 어허.